여러분, 오늘은 저 두통이 너무 와가지고요. 휴방을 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침에 한 끼를 먹었는데 그게 체했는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심각하게 아픈 건 아니니 걱정을 안 하는 건 서운하니까 하시면서 적절히 삶과 밸런스를 맞추시길 바랍니다. 근데 그렇다고 너무 여러분의 삶과 밸런스가 너무 맞춰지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를 조금은 걱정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공지를 안 읽으실까봐 이렇게 영상으로 대체합니다. 내일 봅시다.